안녕하세요. 야무진 수학의 야무진 이쌤입니다. 오늘은 인수분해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x제곱의 계수 삼 곱해서 삼이 나오는 수를 찾아보도록 할게요. 일과 삼이 있죠? 그 다음 여기 상수항 곱해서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? 그럼 여기 일과 마이너스 오 이렇게 있겠나요? 여기에다가 음수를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했을 때 오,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했을 때 마이너스 삼이 나왔어요. 그럼 이 두 사람의 합을 이야기해보면 이, 일 차항의 계수 이, 이 같아졌죠? 그러면 이건 지금 인수분해가 바르게 된 거거든요. 자, 그 다음 단계도 중요해요. 이제 정리해서 쓸 때는 이렇게 옆으로 쓸 거예요. 근데 여기에 x, x 있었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일 엑스 마이너스 일, 여기는 삼 엑스 플러스 오. 그 다음 인수분해 해보도록 할게요. 기본적으로 일과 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. 여기도 일과 이가 될 텐데 이, 일을 쓸 수도 있고 일, 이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더해서 오가 나오려면 친구들 그것을 한 단계 예상해서 써야 돼요. 이렇게 곱했을 때 사, 이렇게 곱했을 때 일, 그래서 오. 자, 이렇게 맞아졌죠? 그럼 정리해서 쓸 때는 우리는 옆으로 이렇게 쓸 겁니다. 여기에 x, x 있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x 플러스 이, 이엑스 플러스 일. 한 문제 더. 기본적으로 여기도 일과 삼이 있겠죠? 여기는 음수가 있네요. 그러면 이쪽 부분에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건 일과 육, 뭐 이와 삼, 순서도 바뀔 수 있겠죠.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칠이 나오도록 예상을 해야 된다라는 거, 인수분해가 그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에요. 그러면 음, 이하고 삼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선생님은 지금 들었어요. 그러면 여기 삼, 여기 이, 여기가 음수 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자, 여기는 구, 여기는 마이너스 이. 네, 그럼 합하면 칠. 엑스와이의 계수 칠 완성됐죠? 그럼 정리해서 쓸 때는 요렇게. 근데 이때는 문자 x, 여기 y 전부 있었던 걸 기억해야 돼요. X 플러스 삼 와이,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.